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님들 누님들 좋아요, 댓글, 구독 감사합니다. 아, 만 명이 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아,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만 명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세는 별로예요. 아, 장세는 흐르고 빠지고 있는데 좀 지지선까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까지만 하고 월요일부터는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이상하게 우리 금요일장이 빠지면 미국 금요일장이 오르더라고, 치사하게. 아, 참 이게 하루 뒤늦, 뒤늦다는 게 약간 너무 아쉬워요. 오히려 우리가 늦었으면 어, 조금 미장이 선행하고 우리가 후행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우리가 어, 위대한 동방예의지국이다 보니까 먼저 선행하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꼭 빠지면 미장이 올라서 오늘 미장은 좋고 우리 월요일장은 좋았으면 좋겠는데, 또 토요일 일요일 조만간에 또 이상한 뉴스들이 나오고 막 그 난리가 나더라고. 아, 진짜 그게 너무 메롱인 것 같아. 좀 미장이 선행하고 우리가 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출발할게요. 어제 고른 내일급등 선익 시스템 십오 퍼센트, 야수의 심장 이십칠 퍼센트, 어, 진흥기업 십 퍼센트, 진시스템 십칠 퍼센트 다 어제 고른 겁니다. 유엔젤 십일 퍼센트. 오늘 고른 내일급등 일삼오 매매를 하십시오. 일삼오 첫날 사고, 둘째 날 쉬고, 셋째 날 사고, 다섯째 날 사고, 첫날 사고, 셋째 날 사고, 다섯째 날 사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거의 뭐 이거는 패배가 없을 것 같아. 어, 그냥 뭐, 어, 첫날 사고, 둘째 날 쉬고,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 사도, 어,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니까 뭐 그냥 수익이 뭐 그 다음날이라도 뭐 나죠. 네. 아니면 한 삼 일 기다렸다가 요런 거 먹든지, 아, 대응을 이런 식으로 천천히 여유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여기 그리고 이제부터 어, 달리기를 하면 그 다음 구간이 있죠. 자기 몸통의 꼬리, 그 다음 꼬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위에 삼 퍼센트 그리고 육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면 그냥 도망갑시다. 네. 그리고 혹시나 빠지면 하루 쉬고 다음날 여기 일 번, 이 번 하루 쉬고 다음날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어, 하루 쉬고 다음날 쉬고, 하루 사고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 사고 하루 쉬고 다음날 사고 일, 삼, 오 이렇게 천천히 비중을 나눠서 사면, 어, 여기 여기 평단이 이렇게 되고 가운데 여기가 평단이 되니까 쓱만 올라가도 수익 구간이 나고, 여기서 좀 버텨볼까 하다가 쭉 올라가면 이때 다 팔고, 이런 전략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쑥 올라가면 어 뭐야 올라갔네 하고 팔고, 아, 조금 융통성 있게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디앤씨 미디어고요. 뭐 대원미디어, 가온미디어 뭐 이런 미디어들이 많이 있는데, 아, 디앤씨 미디어가 큰 폭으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뭐 다른 애들은 막 달리기를 빠꾸 없이 하고 있는데 얘만 조용히 했습니다. 아, 대장주는 바뀔 수 있어요. 충분히 바뀔 수 있고, 어, 딴 놈들이 달릴 때 가만히 있는다는 건 조금 더 매집을 하고 그런 다음에 달리기를 하겠다는 얘기겠죠. 어, 그냥 먹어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구간이 있고, 만약에 빠꾸 없이 달리면 그냥 노빠꾸로 달리는 거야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부터 살살 사두면 이제 노빠꾸로 달리는 그런 날이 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천천히 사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감성 코퍼레이션이고요. 감성 코퍼레이션도 뭐 일삼오 매매했으면 지금 수익 구간일 텐데 하나 쉬고 다음날, 어, 오늘 쉬는 날이니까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어, 사줘야 되는데 에이 못 샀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좀 시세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꼬리들이 있는데 뭐 여기 위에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바로 앞에 이 퍼센트, 저 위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칠 퍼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빠져봤자, 아, 빠져봤자 여기에요. 그래서 이 빠져봤자 이 구간 팔 퍼센트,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만약에 빠져준다 그러면 어, 여기서 사줘야겠다, 기다릴게 한번 사주고, 아니면 오늘 패스하고 내일 한번 사고 빠질 때 한번 사고 패스하고 그 다음날 한번 사고, 만약에 여기 천오백오십 원에 와줬다 그럼 감사합니다 하고 사고, 그래서 쭉 올라가는 거 먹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쉽죠? 어, 제가 내일 급등은 종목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줄여와요. 어, 충분히 이제 사놔도 괜찮을 만한 자리를 골라오죠. 어, 한국주강이고요. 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물론 얘가 오름폭이 엄청 높아요. 이십오 퍼센트를 찍고 왔어요. 그래서 빠꾸 없이 달리기를 하면 십이 퍼센트가 있습니다. 어, 달리기를 막 해도 괜찮을 위치고요. 이거 야수의 심장에도 등장했던 친구인데, 음, 삼천이백 원까지 한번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구간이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다음날 살짝 도지를 찍어주면, 어, 살짝 도지를 찍어주면 여기 이렇게 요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아, 요런 모습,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아, 이 정도 보여줄 수 있고, 좀 재미없게 이렇게 하루 정도 쉴 수 있는데, 첫날 사고 다음날 쉬고 상승할 때 조금 사고 날아갈 때 다 팔고, 이런 전략이 꽤 좋아요. 왜냐하면, 어, 첫날 여기 몰빵을 해놓으면 아무것도 못해.
어, 일 퍼센트 올랐다가 이 퍼센트만 빠져도 오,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날 좀 사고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 사고 뭐 이렇게 좀 여유롭게 접근을 해야 어, 오래 할 수 있지. 어, 오래 할 수 있어요. 어, 만약에 하루 만에 그렇게 막 사람 죽어나면 그 답도 없어. 아, 그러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고 융통성 있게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뭐 그 이거 이거를 골프채라고 한 다음에 왜 그 골프채 이렇게 쭉 있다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이렇게 생긴 거 골프채. 요거. 그리고 그 아이스 하키대, 아이스 하키대 요거 이렇게 생긴 거, 손잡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이스 하키대. 그 아이스, 아이스 하키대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죠. 네, 이제 뭐 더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국주강이었습니다. 내일급등이었고요. 아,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